안녕하세요. 열심히 살았는데 왜 아무도 안 알아줄까? 라는 질문 많은 분들이 한 번쯤 고민해 보셨을 겁니다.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점은 노력은 항상 즉각적으로 보상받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해도 누군가 알아주지 않는 이유는 사람들의 관심이 항상 분산되어 있고 모두가 자신만의 삶과 문제에 몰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본인이 자신의 삶에 대해 자부심을 느끼는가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자신의 노력을 알릴 필요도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하고 스스로의 성취를 겸손하면서도 당당하게 표현해보세요. 누군가가 알아주지 않는다고 해서 그 노력이 가치 없는 것은 아닙니다. 우선 스스로 자신을 인정하고 그 과정에서 얻어지는 성장과 경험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를 끝내고 방 안에 혼자 남았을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날이 있어요. 나는 분명 최선을 다했는데 왜 이렇게 허무하지? 오늘도 지각하지 않으려고 아침부터 뛰어다녔고 상대방 기분 상하지 않게 말 고르고 또 골랐고 어떤 말에 상처받아도 괜찮다며 넘겼고 속상한 일 있어도 티 내지 않으려고 애썼는데 그렇게 하루를 다 쓰고도 누구도 그걸 알아주지 않으면 어딘가 모르게 마음이 헛헛해지죠. 사람들은 말해요. 노력은 언젠가 보상받는다. 열심히 하면 잘 될 거야. 인정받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근데 정말 그럴까요? 노력한다고 열심히 한다고 다 잘 되는 걸까요? 혹시 당신도 이런 생각 한 적 있지 않나요? 당신은 누구보다 성실하게 살아왔습니다. 내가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이유는 당신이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 중 하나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나는 알아요. 당신이 얼마나 버티고 있는지, 얼마나 참고 있는지, 얼마나 조용히 묵묵하게 자기 몫을 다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당신은 쉽게 포기하지 않았어요. 몸이 아파도 일하러 나갔고, 기분이 엉망이어도 누군가에게 웃음을 주었고, 마음이 찢어질 만큼 힘들어도 괜찮아, 지나갈 거야 하며 위로했죠. 남을요. 그리고 자신을요. 그런 당신을 누군가는 모를 수 있어요. 티 내지 않으니까. 조용히 해내니까. 하지만 나는 알아요. 그리고 오늘 그걸 꼭 말해주고 싶었어요. 누구도 보지 않아도 당신의 노력은 진짜입니다. 가끔은 이런 생각도 들어요. 내가 이렇게 애쓴 걸 누구 하나 알아주지 않는데 대체 뭐하러 이렇게까지 하나? 근데 그거 아세요? 진짜 노력은요, 누군가 봐주지 않아도 스스로를 지키는 방식으로 남아요. 오늘 하루 열심히 살아낸 당신 그 자체가 대단한 겁니다. 누가 박수 쳐주지 않아도, 누가 와 정말 대단하다 말해주지 않아도 그날 당신이 포기하지 않았다는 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증거예요.
당신의 삶은 이미 충분히 의미 있어요. 세상은 결과를 좋아해요. 눈에 보이는 성과, 숫자, 기록. 그런 것들로 사람을 판단해요. 하지만 그건 세상의 시선일 뿐이에요. 당신은 이미 누군가의 하루를 따뜻하게 해주었고, 누군가가 상처받지 않도록 조심해 주었고, 무너지는 자신을 일으켜 세우며 다시 또 하루를 시작했어요. 그게 얼마나 위대한 일인지 아세요? 누구의 인정도 필요 없는 당신만의 기록이에요. 이제는 나 자신에게 인정받아야 할 시간이에요. 오늘 밤 이 말 하나만 꼭 기억해 주세요. 나는 잘 살아왔어요. 힘들었지만 그만큼 애썼어요. 나는 대단해요. 자꾸 잊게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대신 말해줄게요. 당신 정말 잘하고 있어요. 그리고 계속 그렇게 해주세요. 지금 이 길이 맞아요. 조금 늦을 수는 있어도 절대 헛된 길은 아니에요. 당신의 노력을 나는 전하고 싶습니다. 사람들은 결과만 보지만 나는 과정을 본다고 말하고 싶어요. 당신이 쌓아올린 하루하루는 그 어떤 트로피보다 값지고 그 어떤 상보다 더 자랑스러워요. 당신의 인생이 단 한 번도 쉬운 적 없었는데도 이토록 꿋꿋하게 버티며 앞으로 가고 있다는 것. 그게 바로 진짜 용기고 진짜 성공이에요. 잠시 고개를 들어보세요. 하늘을 봐요. 별이 보이지 않더라도 구름 속에 있다는 걸 우리는 알아요. 당신의 가치도 그래요. 지금 당장은 스스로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분명히 어딘가에서 빛나고 있어요. 당신이 아무리 작은 사람처럼 느껴질 때에도 누군가에겐 전부일 수 있어요. 그리고 분명히 언젠가는 당신 스스로도 알게 될 거예요. 내가 참 잘 살아왔구나. 그땐 힘들었지만 그 길이 정답이었구나. 나는 포기하지 않았던 사람이라는 걸. 그러니 계속 가주세요. 지금까지 살아온 것처럼 앞으로도 그렇게 걸어가 주세요. 조금 느려도 괜찮아요. 가끔 멈춰서 쉬어도 괜찮아요. 울어도 괜찮아요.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잖아요. 그냥 포기지만 하지 말아요. 내가 알아요. 당신은 결국 해낼 사람이라는 걸. 마지막으로 이 말을 전하고 싶어요. 당신 지금도 충분히 멋진 인생을 살고 있어요. 세상이 몰라줘도 괜찮아요. 누군가는 알아요. 그리고 나는 지금 그걸 말해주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계속 그렇게 살아가 주세요. 나중에 그 이야기를 누가 묻는다면 나는 끝까지 해냈다고 말할 수 있도록.